최근 중국의 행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얼마 전 중국 관영 매체가 핵 잠수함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그런데 그 영상이 찍힌 일대가 서해 한국 영해 코앞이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 정부의 안하무인적인 태도에 한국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중공군은 서해 해저에서 정체 모를 물체를 발견했는데 그것이 얼마 전 한국에서 개발한 신무기라는 것이 영상을 통해 밝혀진 것인데요. 이러한 다양하고 복잡한 서해 전장 환경 속에서 최근 대한민국 해군이 해상의 군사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실제로 해외 언론에서도 한국의 이번 발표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중국 관영 매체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분 이십사 초짜리 자국 잠수함을 홍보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문제는 그 영상이 찍힌 곳이 전남 신안군 흑산도 해양통제구역 서쪽 방향 십오 해리 떨어진 곳이었다는 것인데요. 한국 해군은 초계 임무 중 우연히 수상한 물체를 발견했고 이것이 수면 위로 부상하자 중국의 일만 톤급 핵 추진 잠수함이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중국 잠수함의 이런 과감한 도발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올해만 총 네 차례 우리 해역을 침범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엠씨에이는 한국 해군이 한반도 주변에 설정한 관할해역으로 사실상 군사적 마지노선이라는 점에서 더욱 그렇죠. 한국은 이런 중국의 만행에 두고만 볼 수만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얼마 전 한국 해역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작은 금속 물체가 잡혔는데요. 이 물체가 바닷속에서 가만히 있었다면 그저 해저 유실물 정도로 여겼겠지만 마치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헤엄치고 다닌 것이죠. 이 알 수 없는 정체에 중국 해군은 자신의 앞바다로 여겼던 한국 해역에서 섣불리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그려졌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후 방위사업청에서 공개한 영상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영상에는 노란색으로 도색된 물체가 물속에서 촬영한 것이 잡혔는데요. 바로 한국 해군의 차기 연안감시 잠수정 영상이었습니다. 최근 대우조선해양은 첨단 기술인 차세대 첨단 함정 기술을 총동원한 걸작, 대한민국 해군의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 Navy Sea GHOST 구축을 위한 전투용 무인 잠수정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대우조선해양은 이십팔 일 해군과 계약 체결한 전투용 무인 잠수정 개념 설계 기술 지원 연구용역 사업에 대한 착수회의를 개최했는데요. 이번 개념 설계 사업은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를 위한 첫 번째 설계 사업으로 Navy Sea GHOST 시대로의 도약을 위한 출발로 볼 수 있습니다. Navy Sea GHOST는 해군의 유무인 복합체계를 상징하는 새로운 명칭으로 유령이라는 뜻의 고스트를 활용해 바다의 무인 전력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면서 유인체계와 기술 기반 무인체계가 조화된 해양의 수호자의 줄임말인데요.
특히 대우조선해양은 각 분야의 최고 기술을 보유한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범한퓨어셀 등과 기술 협력을 통해 해군에 적합한 전투용 무인 잠수정 모델 개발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해군은 국방혁신 사 점 영과 연계해 해양에서의 전투력 우위 확보를 위한 해양유, 무인 복합체계 구축을 추진해왔는데요. 정찰용 무인 수상정, 전투용 무인 잠수정, 함탑재 무인 항공기 등의 무인 전력 확보를 추진 중이며 향후 기술 발전을 고려해 원격 통제형, 반자율형, 자율형 순으로 확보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해군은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 단계적 구축을 위한 시범 부대로 제오기뢰 상륙전단을 지정했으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소해함에서 기뢰를 탐색하는 수중자율 기뢰 탐색체와 기뢰를 소해하는 기뢰 제거 처리기를 복합 운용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천구백구십육 년 국내 최초 무인 잠수정인 오포 육천 개발을 시작으로 장보고 원급, 장보고 투급 잠수함을 성공적으로 건조하여 납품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는 이십일 세기의 거북선이라 불리는 장보고 쓰리급인 도산 안창호함을 성공적으로 해군에 인도해 세계 여덟 번째로 삼천 톤급 잠수함 보유국이 되도록 기여하며 주변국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던 일이 있었죠. 특히 일본 측에서는 어떻게든 한국의 군사력을 깎아내리기 위해 잠수함의 이름을 바꾸라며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사실 우리 해군은 인공지능 기반 유, 무인 복합체계 등 첨단 입체 전력을 효과적으로 운용하기 위해 오래전부터 설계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에는 해양무인 전략사령부를 창설하기도 하기도 했죠. 앞으로 정찰용 무인 수상정, 잠수정, 함탑재 무인 항공기 등 십육 종 무인 전력 확보를 추진하고 함대 집탄도 유도탄, 장거리 함대 공유도탄, 전투용 무인 잠수정 등 생존성이 보장된 해상 기반 기동형 삼축 체계도 구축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해상 기반 기동형 삼축 체계란 북한의 SLBM 탑재 잠수함 대응을 위한 수중 킬 체인을 구축하고 신형 이지스 구축함 전력화와 연계한 탑재 요격 유도탄 확보로 해상 기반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함과 동시에 수상, 수중, 항공 전력을 이용해 핵이나 미사일 시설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전쟁 기술과 환경이 급속하게 변화하면서 미래형 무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다른 국내 방산업체들 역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육해공 분야에서는 각각 무인 무기 관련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포함한 유럽 등 해외 여러 국가도 한국이 개발 중인 무인 방산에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방산업계에 따르면 엘아이지넥스원은 최근 현대중공업 카이스트와 해양무인체계 기술교류 및 공동연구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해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 등 해양 전력 공동개발이 순조롭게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은 이미 연안 감시정찰, 해양재난 재해 대응 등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무인 수상정 해검을 개발한 바 있는데요. 이를 통해 수상과 수중에서 표적을 탐지하는 게 가능하며 자동 추적 기술, 고속 대용량 해상, 무선통신 등 주요 기술을 이미 확보한 상태입니다. 현대중공업은 이지스 구축함, 잠수정 등 특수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수준의 기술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자회사 아비커스를 통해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율항해 기술도 꾸준히 개발해 오고 있었기에 일각에서는 양사의 기술력이 합쳐진다면 앞으로 전투용 무인 군함 개발이 머지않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대로템 역시 다목적 무인 차량 에이치알 셰르파를 앞세워 무인체계 부문 연구개발에 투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평택 캠프 험프리스 미군기지에서 자체 개발한 미래형 다목적 무인 차량인 아리온스멧의 성능 시연 행사를 개최한 바 있죠. 앞서 미국 국방부는 아리온스멧을 국내 개발 군용 무인 차량 중 최초로 해외 비교 성능 시험 대상 장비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에프씨티는 동맹국의 우수한 국방 장비와 기술을 평가해 미군의 주력 무기체계 개발과 도입에 필요한 핵심 기술 또는 플랫폼을 확보하는 미 국방부 프로그램을 의미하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향후 미군의 다목적 무인 차량 신속 획득 사업에 참여하게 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도 최근 국방기술진흥연구소와 소형 무장헬기유 무인 복합체계 기술개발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특히 주목을 받은 것은 사족 보행 로봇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인수한 로보틱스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이 유연한 몸놀림을 선보이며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무인 전투기 복합체계의 발전 모습도 이 자리에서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미래전의 판도를 바꿀 다목적 무인 체계도 선보여졌는데요. 앞으로 수색과 정찰, 물자 보급, 환자 후송 등 다양한 환경에서 인간을 대신하는 임무에 투입될 예정이어 전투용으로도 투입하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해 대한민국 방위산업전 디엑스코리아에는 국내외 삼백오십여 개 방산업체들이 최첨단 기술과 장비, 기술을 뽐냈습니다. 한국의 최첨단 기술을 장착한 최첨단 무기들이 전 세계 군사업계의 주목을 받는 데 비해 과거 자신들의 해상 무기가 최고라며 한국을 조롱하던 일본 내의 분위기는 한없이 가라앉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아사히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의 기술력을 두 눈으로 본 일본 대기업들이 방위산업에서 잇따라 철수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관계자에 의하면 자신들의 수익성이 형편없다고 판단된 것이 그 이유라고 합니다. 중국 역시 배가 아팠는지 한국의 기술을 대놓고 따라하는 행보를 보인 적이 있죠. 사월 중국 아이티 매체인 기즈모차이나는 중국 로봇 스타트업 웨이란이 알파독이라는 사족보행 로봇을 개발해 판매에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개발했다던 사족보행 로봇이 한국산 사족보행 로봇과 그 모습이 너무나도 유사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중국 로봇 기업인 유니트리 로보틱스도 로봇개 엘리엔고를 공개했는데 이 역시 스팟과 흡사하다는 논란에 불을 붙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생긴 건 따라할 수 있어도 성능은 절대 따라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웨이라는 로봇을 밀어도 로봇이 스스로 균형을 잡는다고 말했지만 이를 제대로 증명하지도 못했습니다. 중국의 무인 로봇들은 기존에 부여된 임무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할 뿐더러 군사작전 지역의 물품 운송수단으로 설계된 스팟과는 성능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심지어 중국이 이제야 실용적인 사족 보행 로봇 개발에 매진하는 반면에 한국 기업들은 중국보다 미래 무인 기술에 있어서 훨씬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래 전장을 주도할 게임 체인저로 각광받고 있는 우리 해군의 Navy Sea GHOST와 여타 무인 체계 무기들이 앞으로 질적 우위의 군사 강국을 향해 나가는 발판이 되어나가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